쓰리디 모델링을 쉽고 빠르게. 이게 앞에 오 분 완성으로 그렸던 뱀 반지인데 여기에다가 비늘 입힌 애가 얘거든요. 진짜 얘는 거의 오 분에 그릴 수 있고요. 대신에 이 비늘 옷을 입힌다는 게 좀 오래 걸리는 작업이라서 이십 분 정도? 엄청 빠르게 하면은 그래도 십오 분 정도는 걸릴 것 같네요. 일단은, 음, 비늘 만드는 것부터 같이 볼게요. 얘는 절대 오 분으로 못하고요. 뭐 어쩔 수 없으니까 비늘 만드는 것부터 어, 사이즈 다르게 두 개 정도는 만드는 게 좋고요. 할 때는 영 점 칠 밀리미터 정도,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 구. 적당한 지점에서 하나 만들어 주고요. 얘가 음, 되게 느린 관계로 얘는 삭제를 할게요. 지금 비늘 만들기 위해서 만드는 구 위치는 상관이 없어요. 아무 데다가 만들면 되고요. 대신에 사이즈 좀 맞춰주고 재생성을 합니다. Rebuild 십, 십 정도? 밑에는 삼, 삼. 다음에 제어점을 켜고 이동 열고 세트 포인트 한 줄 엔터. 축의 방향을 봐야 되는데 여기가 Y축의 방향이거든요. Y에다가 우클릭 확인. 끝점을 클릭했고요. 마찬가지 끝점. 다음 이 납작한 형태를 만들기 위해서 이 정도 잡는데 wireframe viewport에서 더 잘 잡힐 거고요. 이 정도 원디 조정을 할게요.
끝점에다가 우클릭한 거거든요. 클릭하고 Shift 아래로 해주고 전체적으로 납작하게 한 번 더. 이 정도 끝점 이만큼. 음. 약간 마름모꼴 정도 혹은 육각형이 좀 예쁘더라고요. 마름모 혹은 육각형이 좀 예뻐요. 전체적으로 대충 이런 형태? 사이즈가 조금 더 커도 되겠네요. 그리고 나서 잘 보면 여기 점이 달려 있거든요. 여기다가 이거 선택하고 Volume Centroid를 실행을 시켜요. 그럼 여기 점이 생길 거거든요. 그리고 잘 보면 얘가 그냥 수평 상태가 아니고 살짝 각도를 꺾어놨어요. 그리고 얘가 수평 상태인 거 비교하면은 살짝 각도 떠 있는 게 보이죠? 얘를 right view에서 살짝 꺾어준 거예요. 이걸 해줘야 비늘 결이 조금 더 살거든요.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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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세하게 겹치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준비는 다 됐고, 음, 이걸 씁니다. Orient on Surface, 개체 선택, 엔터, 점을 우클릭을 해주고요. 점 선택, 이제 방향이 중요해요. 위로 shift를 할지 밑으로 shift 할지가 중요한데 일단 위로 한번 해볼게요. 제가 방향치라서 이거를 못 외웠어요. 어, 한번 얹어보면 알겠죠? 방향은 맞는 것 같네요. 근데 지금 여기서 한 개만 맞잖아요. 이거 왜 그러냐면은 얘를 선택했을 때 기준점 클릭하고 위로 shift 잡은 다음에 surface 선택한 다음에 확인 누른 다음에 복사를 얘로 바꿔야 돼요. 다음에 얹어 나가면 되는데 어, 다른 게 안 잡힌 상태가 좋거든요. 일단 잠깐 껐다가 이렇게 얹어 나가는 거죠. 가끔 하다가 사이가 약간 뜨면은 잠깐은 무시를 하고 일단은 해요. 일단은 얹어 나간 다음에 나중에 조금 바꿀 수 있거든요. 그리고 대칭이 아닌 구간이 있으면은 일일이 수작업으로 해야 돼요. 그리고 잘 보시면은 여기에 안 달라붙고 사라지는 거 보이죠? 얘가 surface 한 장 단위에 실행이 되는 거라서 여기 보이시면은 여기 이 선 사이에 있는 이 선이 surface가 나뉘는 심자리라서 그래요. 이 동그란 이 입부분에서는 surface가 따로 나뉘는 부분이라서 여기까지 안 넘어오는 거고 당황하지 않습니다. 나중에 이 여기다가 따로 설정해가지고 한 번 더 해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작업했다는 거고요. 아까 보면은 비늘 사이즈 다른 거 하나 있었죠? 그거 가지고 사이사이에 못했던 애들을 끼워 놔도 되고요. 아니면은 나중에 검볼로 조금, 음, 당겨주는 것 정도는 괜찮아요. 뭐 가장 베스트는 한 번에 다 예쁘게 하는 게 더 좋죠. 그리고 지금 이 베이스 되는 개체랑 이 비늘 개체랑 색을 눈에 띄게 바꿔놓은 이유가 있어요. 비슷한 색이면은 결이 잘 안 보일 때가 간혹 있거든요. 그래서 전혀 다른 색으로 실행을 해줍니다. 같은 색이면 이 사이 틈이 잘 안 보일 수가 있어요. 다른 색이니까 확 눈에 띄죠. 아무튼 굵기가 다르거나 방향이 다르거나 한 부분들은 절대로 수작업, 반드시 수작업. 그리고 구간이 비슷한 구간에서는 열이 어느 정도 맞아 들어가는 구간에서는 배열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지금 이 구간이 보시면은 방향이 거의 이제 맞아 들어갈 즈음이에요. 그래도 한 두 줄 정도는 더 수작업을 한 다음에 배열을 사용을 해요. 조금만 더 붙여준 다음에 배열을 할게요. 약간 마찬가지인 부분이긴 한데 잘 보면 꼬리도 지금 곡률이 이렇게 오다가 여기서 많이 꺾이고 굵기가 많이 다르잖아요. 이 부분 나중에 또 수작업을 또 해야 돼요. 일단 얘를 돌릴 건데 두 개 더 붙여야겠다. 잠시 됐다 치고 얘를 배열을 시킬 때는 열이 필요하거든요. 줄이 필요해서 아이소 커브 추출을 하고요. 최대한 최대한 가운데스러운 줄을 찾아야 되거든요. Top view에서 크게 볼게요. 만약에 만약에 내가 이쪽 방향이 필요한데 다른 방향으로 떴을 때는 전환이라는 게 있어요. 방향이 다르죠? 전환 누르면 되니까 일단 줄로 된 방향에서 최대한 센터에 가깝게 클릭을 합니다. 다음에 얘를 이용을 할 때는 이 구간, 이만큼 구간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일로 넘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커브를 잘라줘야 돼요. 여기서 이 커브가 여기 시작되고 여기로 오는 그 와중에 여기 있는 개체를 배열을 실행하면은 열이 안 맞거든요. 열 맞추기 위해서 점, 근처점, 적당한 부분에서 근처점을 클릭해 주고요. 이 커브 선택, 스플릿, 분할, 그리고 잘 안 보일 때는 wireframe으로 바꾼 다음에 해당 점 위치를 찾아서 선택하고 엔터. 해당 커브가 나뉘어진 게 보이죠? 이제 배열을 할 준비가 된 거고요.
배열, 커브를 따라 배열을 할 건데 개체 선택을 한 이 정도로 할게요. 두 줄 정도. 제대로 잡혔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여기서 보면 여기 안 잡혔죠? Shift 잡고 클릭. 혹시 모르니까 좀 넉넉하게 선택을 하고 커브를 따라 배열 클릭. Array curve예요. 명령어는. 커브를 선택해 주는데 예를 들어서 삼십을 넣어 볼게요. 어, 좀 잘못 선택된 것 같은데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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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띄엄띄엄 같죠? 삼십 개가 모자란다는 뜻이에요. 육십 개를 넣어 볼게요. 다른 커브가 잡혀서 취소 취소. 육십. 음. 깔끔하네요. 그리고 여기 굵기가 달랐던 부분 삭제를 하고 수작업을 합니다. Delete. 잠시 음, 잘못 눌렀네. 이거 지울 때는 요거 잠가 놓기. 한 넉넉히 지워요. 꼬리가 얇아지는 부분 조금 더 자연스럽게 하려고 그러면은 비슷한 곡률까지도 조금 같이 지워주는 게 좋아요. 이 정도라고 칠게요. 정리됐으면은 다시 방위 지정, 점, Shift, surface 선택, 확인. 지금 보이죠? 잡히는 거 다 끄고 좀 돌려서 편한 각도 맞춰 놓은 다음에 수작업.
아무튼 꼬리까지 다 보여주는 거는 좀 아닌 것 같고, 이걸 볼게요. 얼굴 안 붙은 부분들 작은 비늘로 바꿔가지고요. 아, 얘 점 없네. 점을 달아주고 눈알 먼저 할게요. 그 아이라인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적당하게. 눈알은 편의상 한쪽만 할게요. 대충 달아준 다음에 약간 미묘하게 뜨는 부분들이 있으면은 약간 넣어주고, 이런 빈 공간 나중에 어, 한 번 더 채워주는 거고요. 얘는 요 정도만 일단 넣을게요. 얘는 각도를 꺾어줘요. 좀 눈가에 달라붙게끔 됐다 치고, 얘 같은 경우는 방향이 다르게 잡아야 돼서 마우스 오른쪽 시프트, 좀 작은 비늘 쓸 걸 그랬네요. 크네. 이런 식으로 했다는 거니까 일단 요대로 넘어갈게요.
입에서 방향이 다르게 잡아야 된다 정도? 마찬가지. 꼬리 붙일 때도 오른쪽 shift를 잡아야겠죠? 그리고 어, 약간 귀찮지만 이런 모자란 부분들까지 배열 돌리는 거는 시간 낭비고요. 작은 거 가지고 채워 넣으시면 더 빨라요. 지금 영상 녹화 때문에 얘가 조작이 느린 거거든요. 십오 분 안에 하고 싶었는데 이십 분이 돼버렸네요. 영상 촬영 안 켜고 그냥 작업하면 이거보다 빨라요. 아무튼 이거 작업할 때도 사실은 여기 열 보이죠? 얘가 여기 살짝 묻힌 거, 그것 때문에 약간 원디로 좀 얇게 줄여준 다음에 하는 것도 의미가 있거든요. 비교를 해보자 그러면은 어 잠시 좀 더 얇게 붙어가지고 갑자기 두껍게 붙은 것보다는 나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좀 몇 개 붙여보면서 절충을 하셔야 돼요. 일단 끝!